에, 이어서 에, <clears throat> 그 내용이 연결되니까 뭐 두 번째 강의지만 사실 연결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그 이삭 이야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그 원래 이삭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 middleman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뭐 독자적인 그런 에피소드나 씬은 없어요. 네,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그 결혼과 이, 아, 그 결혼을 통해서 또 아들을 낳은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야곱 얘기는 뭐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만 리브가랑 이제 결혼한 얘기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아브라함이 음, 종을 불렀어요. 어, 종을 불러서 그 자기 이제 그 어, 다리 밑에 음, 손을 넣게 하고서 그리고서 이제 이걸 어, 그 맹세를 하게 했죠. 어, 여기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어, 여자들 가운데서 내 며느리감을 구하지 말고 밧단 아람으로 좀 가라 이렇게 <clears throat> 이야기를 해요. 반드시 거기서 이제 며느리감을 구하라고 이렇게 맹세를 하게, 하게 하죠. 사실 그, 어, 그 아브라함의 종이 이제 손을 넣은 것은 생식기 밑입니다. 그냥 뭐 다리 밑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뭐 어, 우리가 성적으로 이해할 것은 전혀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생명의 근원에 손을 밑에 넣고 그리고서 목숨을 걸고 맹세하는 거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 맹세가 그만큼 중요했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종이 굉장히 잘 아주 성실하게 이렇게 이거를 어, 수행을 하잖아요. 밧단 아람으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밧단 아람은 성경 안에서 보면 어, 지명이 나오는데요. 어, 그 기본적으로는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 전체를 다 일컫는 쪽을 우리가 밧단 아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흔히 아람 그러면은 그 북이스라엘 위에 있는 조그만 나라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어, 그 음, 메소포타미아 지역 전체를 다 이렇게 그 유, 유프라테스 티그리스강 유역 상류부터 하류까지 전체를 다 일컫는 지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창세기 이십사 장 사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clears throat> 며느리감을 구하려고 종을 보낸 곳으로 나오고요. 창세기 이십팔 장 이 절에서 칠 절을 보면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나서 이제 그 어머니의 고향으로 피신하는 것으로 나타나죠. 원래 이제 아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셈의 다섯 아들 가운데 하나인데 이 후손이 홍수 후에 이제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 전역으로 퍼져나가서 거기 큰 나라를 이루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자기 자신이 아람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 이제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모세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람을 먼저 생각할 때에 시리아 북쪽에 있는 작은 아람 왕국도 아람 사람들이 세운 것이지만 요, 요거만 생각하시면 안 되겠어요. 요, 요, 요 나라는 아주 작은 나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머리 위에 이렇게 올라앉아서 사실 이스라엘 괴롭히는 나라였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 그 아수르라든지 뭐 바벨론 같은 나라는 큰 나라인데 메소포타미아 지역 전역에 있는 아, 그런 나라들이 그 북이스라엘을 힘들게도 했지만 실제로 평상시에 가장 어려움을 줬던 거는 북아람 아, 왕국이죠. 예, 바로 머리에 있으면서 계속 쳐들어오고 이렇게 했으니까 어쨌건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좀 잘 구별하시면 좋겠고요. 밧단 아람은 그래서 이 전체를 생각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럼 뭐 종이 뭐 그 전체를 다 가냐? 그건 아니고요. 그렇게 다닐 수는 없고 나홀의 성, 예, 우리 성경을 보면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 밧단 아람에서 그 시리아 쪽에 있는 아, 그 아브라함의 고향, 그 하란 쪽을 가리키는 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로 거점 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clears throat> 거기서 종이 이제 리프가를 만나가지고 리프가가 아, 거길 떠나겠다 하고 이삭의 아내가 되어서 이제 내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참 굉장히 재밌는 것은 어, 그 종이 아브라함 생전에 이제 그 어, 밧단 아람을 향해 떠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리브가를 어, 얻어가지고 내려오는데 그 사이에 아브라함은 역사 전면에서 사라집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마 아, 별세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혼자 된 그 어, 이삭이 그 네게브로, 그, 그 헤브론 지역에서 어, 그 네게브로 이제 이사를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게브는 완전 어, 그 사막 쪽인데 그 사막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내려간 이유는 우리가 잘 모르겠어요. 왜 내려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재밌는 것은 종이 없어요. 자기 아내감을 구하러 간 종이 없는데 이사를 가버려요. 그러니까 종이 아마 리브가를 데리고 이삭을 찾아서 오는 것이 쉽지 않았겠다. 뭐 옛날이니까 뭐 물어물어 수소문해서 찾아갔겠죠. 어, 이 종이 아브라함에게 주인이라고 불렀었는데 이삭을 다시 만나고 나서는 이삭에게 주인이라고 그렇게 부르죠. 그런 그 역사의 흐름과 변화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왜 아브라함은 그 종을 불러서 며느리감을 구하는데 밧단 아람으로 가라고 그렇게 했겠느냐? 이거 우리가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혈통 때문이냐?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죠. 어, 제가 그 히브리 유니언에서 엘에이 캠퍼스에서 공부를 할 때 리프카 돌이라고 하는 제 현대 히브리어를 이브리트라고 하는 현대 히브리어를 가르쳐주는 여선생이 있었어요. 이분은 예, 그 이스라엘 분인데 네, 하여튼 어, 그 미국에 와서 살아요. 그래서 어, 자녀도 있고 뭐 하여튼 남편과 결혼해서 굉장히 행복하게 잘 사는 분인데, 어, 자기 집에 그 랍비들이랑 친구들이 모여서 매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씩 토론한다고 저를 초대한 적이 있어요. 제가 갔던 적이 있는데 거기 뭐 랍비님 뭐니 다 모여서 저는 그때 영어도 잘 못할 때문에 듣고 있었는데 이 부분을 토론을 하더라고요. 왜 바단 아람으로 갔을까? 혈통 얘기도 하고 신앙 얘기도 하는데 음, 글쎄요. 어, 하여튼 혈통이나 신앙은 제가 볼 때 아닌 것 같아요. 우선 혈통은 유대인의 혈통을 단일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우리 한국 사람도 단일민족, 단일민족 그러는데 그거는 아닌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인류학자들의 말을 빌어보면 북방 몽골리안하고 남방 몽골리안, 그러니까 북방 몽골리안은 정말 뭐 우리 지금 몽골에 가면 볼 수 있는 그 사람들이죠. 한족하고도 또 달라요. 눈이 가늘게 이렇게 찢어진 어떤 그 하관이 긴 그런 사람이죠. 어, 그 반면에 이제 그 뭡니까? 남방 몽골리아는 Polynesian 쪽에 뭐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남태평양 쪽에 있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렇게 보면 쌍꺼풀 있고 얼굴이 아주 그, 어, 부리, 눈이 부리부리하고 이렇게 얼굴이 둥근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 좀 이국적인 그 외모를 가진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은 혈통이 이제 그쪽에서 온 거예요. 그 다음에 눈이 가늘고 좀 찢어진 쌍꺼풀이 없고 외꺼풀인 사람들은 북방 몽골리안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전체적으로 볼 때는 두 피가 섞여 있다고 봐요. 근데 뭐 인류학자들 얘기로는 혈통이 두 개인 나라만 해도 굉장히 드물다 그러니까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유대인들도 음, 혈통이 단일한 게 아니에요. 마태복음 예수님 족보에도 이방인이 들어가 있고요. 신명기 이십육 장 오 절을 보면 모세가 조상이 아람 사람이라고 했는데 아람 사람이 한둘인가요? 거기 뭐 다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 다 아람이라고 불렀고 어, 이 사람들이 어떻게 어떤 피가 섞여 있는지 뭐 보존이 어떻게 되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혈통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예, 이거는 예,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신앙 때문에 그랬냐? 이건 더더욱 아니에요. 왜냐하면 메소포타미아 지역 바단 아람은 이방신을 섬기는 곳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나중에 야곱이 거기서 살다가 그 결혼을 하고 가족을 다 데리고 이제 내려오는데 그때 라헬이 그 라반의 음, 드라빔, 그 드라빔을 그 훔치잖아요. 테라핌이라고 이렇게 히브리 말로는 있는데 이건 이제 수호신 같은 거에 가장 이게 우상이에요, 우상. 그래서 이 하란의 집안은 계속해서 그 어, 우상 숭배 전통을 좀 못 떠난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이건 가정이고 추측이지만은 라헬이 어, 그 죽어서 막벨라 굴에 안장되지 못하고 레아가 안장된 것은 레아가 이제 본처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아마 그 라헬의 우상숭배의 어떤 관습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냐 이렇게 보는 학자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어 뭐 그것을 인정하건 안 하건 상관없이 음, 아, 그 하란의 그 종교적 배경은 달신인 신을 섬기는 것이고 라반이 드라빔을 애지중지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어, 그 신앙 때문에 그리로 며느리감을 고아로 보낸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정답은 뭐냐? 언약 때문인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어, 그 너의 후손에게 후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들은 그러니까 뭐 인종차별이 절대 아니에요. 그런 것과 관계없이 언약과 관련해서 가나안 사람들은 언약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에서는 가나안 여인하고 결혼했죠. 이삭, 이삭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해도 아버지 말을 듣지 않고 그렇게 했어요. 그거는 왜 문제냐? 뭐 가나안 여인하고 사랑에 빠질 수도 있죠. 문제는 그렇게 되면 언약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나안 여인과 하나님의 언약 바깥에 있는 가나안 여인과 혼인하지 않고 언약의 테두리 안에서 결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삭이 했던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브릿지 역할을 한 것, middleman의 역할을 한 것이고요. 언약과 관련해서 그가 이제 굉장히 했던 중요한 일은 가나안을 벗어나지 않은 거예요. 예, 그의 아버지 그 아브라함은 그 기근이 왔을 때에, 기근이 왔을 때 애굽으로 어, 그 갔다 왔죠. 큰 실패를 한번 경험을 했어요. 그런데 이삭은 언약을 지키는데 굉장히 아버지보다 훨씬 더 철저했어요. 아무리 기근이 심해도 그는 가나안을 벗어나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지만 여기 이제 지도에 보시면 Eastern 네게브하고 이제 Western 네게브가 있잖아요. 어, 하여튼 Eastern인지 Western인지 그건 우리가 분명히 잘 모르지만 이 브엘세바 밑으로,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국경선이 남쪽으로는 브엘셰바고요, 북쪽으로는 단이에요. 그래서 이 브엘세바 밑은 지금 여러분들 지도에서 안 보이시지만은 사막이에요. 완전 사막이라고, 사막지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살았는데 그 사막이니까 원래도 물이 없지만 기근이 심해져서 이제 물 구경을 못하는 상태가 된 거죠. 그러면 이제 고민했을 거예요. 어떻게 하나. 아, 그래서 이 사람도 애굽으로 갈 수 있는데 애굽으로 가지 않고 가나안에서 빙빙 도는 거죠. 그러다가 생각한 것이 왼쪽으로 보시면 지금 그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라르, G E R A R. 그리로 갈 생각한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아버지 아, 아브라함이 그때 왕년에 옛날에 우물을 거기 파셨다 하는 이야기를 들은 게 기억이 나가지고 그리로 가는데, 중요한 것은 그랄도 그렇게 물이 많은 곳이 아니에요.
네게브보다 조금 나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삭이 네게브에서 그랄로 갔다는 것은 좋은 땅을 찾아서 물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갔다 이런 것은 절대 아니고요. 그나마 조금 난 곳으로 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 농사를 지었는데 그전에는 원래는 뭐 이 집안은 전통적으로 양을 치는 집안이에요. 양을 치던 사람이 농사를 지으면 잘 하겠어요? 잘 못하는 게 당연하죠. 전업을 했는데 백 배의 결실을 맺었다고 그래요. 이거는 이제 하나님 하신 일인 거죠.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책에 썼어요. 그래서 어차피 그 책도 여러분들에게 과제로 주어져 있으니까 읽으시면 거기서 좋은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백 배만 생각하시면 엄청난 뭐 그 결과를 생각하실 텐데 그게 아니고 그 전해에 얼마를 거두었던지 그것의 백 배니까 전해에 별 볼일 없었으면 백 배라 해도 큰 건 아니죠. 중요한 것은 변화예요. 백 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니까 아, 그랄 거주민들이 이제 블레셋 사람들인데 음, 이삭을 질투해가지고 어, 그 이삭을 쫓아내죠. 그래서 그랄 골짜기로 갑니다. 그랄하고 그랄 골짜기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아, 이걸 이제 히브리 말 읽으면 나할 그라르라 그러는데 이거는 어, 이 나할이라는 거는 와디, 건천을 뜻하는 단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나하르 그러면 강이란 뜻인데 나할 그러면 이거는 건천, 와디를 뜻합니다. 그래서 와디는 그야말로 어, 우기 때만 강물이 흘러요. 우기 때만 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모래밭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서를 보면 아, 반석에 집을 세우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인데 에, 그 모래 위에 세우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 그러잖아요. 비가 오고 창수가 나면은 무너진다. 그게 평소에는 모래밭이에요, 와디가. 그 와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없는 얘기를 하신 게 아니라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게 와디기 때문에 모래밖에 없어요. 거기 집 지으면 좋죠. 그런데 비가 와서 우기가 되면 거기에 강물이 변하는 거거든요. 종말과 관계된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야기의 배경은 와디다. 와디, 더블유 에이 디 아이, 건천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건천은 사람이 살만한 곳이 못하는 것이죠. 모래밭이긴 하지만 우기가 되면 망가지는 것이고 거기 가서 이제 그, 어, 산다고 하는 것은 우물을 찾는다는 것은 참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물이 있을 가능성도 없고 그다음에 사람이 살만한 곳이 아닌데도 갔어요. 그 이유는 아, 그가 팠던 두 개의 네, 그 우물을 블레셋 사람들이 시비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우물은 에섹이라 그러는데 다툼이라는 뜻을 가지고 이거 그냥 주었어요. 두 번째는 시트나인데 이 시트나의 어원은 그냥, 그냥 자음만 놓고 보면 샤탄이에요. 시트나. 그러니까 우리는 시트나 그러면 뭐 미움 뭐 이렇게 참소 이런 뜻으로 생각하는데 이거 사탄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어, 이삭이 그 두 번째 우물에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러는 걸 보고 이 사탄을 생각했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laughs> 그 심각한 뜻인 거죠. 참 그 사람들이 얼마나 미웠으면은 저렇게 이름을 어, 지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동시에 사탄이 하는 일에 흔들리면 안 되겠다라는 어떤 그 이삭의 결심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투지 않고 그들과 우물을 놓고 물을 놓고 싸우지 않고 두 개를 다 그냥 주고 떠나서 아, 그 나할 그라르로 가는 거죠. 거기서 세 번째 우물을 파는데요. 그러니까 이삭에게 있어서 거기서 이제 나온 그 우물은 <clears throat> 말하자면 제가 볼 때는 그 모리아산의 그 숫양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이제 이게 여기 우물이 나올 수가 없는데 리빙 워터죠. 그러니까 샘, 솟는 샘이에요. 뭐 그냥 무기 때만 있는 물이 아니고 진짜 실제로 밑에서 또 솟아나온 그런 샘을 건천에서 찾았다는 건데, 이제 그 이삭의 믿음인데 신앙인데 땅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환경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와 계시, 그와 함께 계시는지 여부가 중요하다고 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시면 건천에서도 물이 나온다고 그는 믿었던 거예요. 음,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삭의 삶에서. 그래서 그가 가나안을 벗어나지 않고 언약 속에 거했던 것이 여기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 우물을 파고 우물이 세 번째 우물이 나오니까 그날 밤으로 브엘셰바로 가버렸어요. 그랄에서 브엘셰바 보이시죠? 브엘셰바로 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내가 언약 안에 머무는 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고 하는 어떤 그런 구원을 그가 경험한 거죠. 그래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뭐 이삭이 우물 두 개를 포기했다 그러는데 두 개가 아니고 세, 세 개를 포기한 거죠. 아, 그, 그 나할 그라르에서 판 우물까지도 포기하고 그날 밤으로 브엘셰바로 가버렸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는 옮기는 게 두렵지 않은 거죠. 기근이 두렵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기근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어디다가 내가 이 그 뭐 우물을 파든지 우물이 나온다. 실제로 브엘셰바에서도 그런 경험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그 이삭을 지탱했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삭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새기셔야 될 것은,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이삭과 함께했던 하나님이 나에게도 역사를 일으키신다 생각하고, 미국에 이민 와서 살면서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잖아요. 이제 공부하는 학생들이 어려움이 많아요. 근데 거기 굴복하거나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아, 이 하나님이 이삭과 함께 계셨던 것처럼 나와도 함께 계신다고 그렇게 믿고 확신하시기를 바라요. 네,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다음 시간에 이제 또 만나서 같이 공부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